아, 존나 웃긴다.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콘과 함께 단다단 이 기 십 화를 같이 볼 건데요.
네.
안여대 씹덕. 어, 진짜가 나타나서 이거 오카룽보다 더, 더한 것 같아.
그래, 걔는 그리고 공격성도 있거든? 네, 과연 그 새로 나타난 그 리얼 씹덕은 또 어떤 짓을 또 할 것인가. 엔딩에 나왔기 때문에 꽤 큰 비중을 갖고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오늘 나오겠죠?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풀영상과 게임 채널도 구독, 도모다치 양성소 팬카페도 가입 부탁드리면서 단다단 이 기 십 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자 스타트!
따또! 띡! 또! 응?
<laughs>
양치 두 번 해?
양치질 저렇게 하면은 뭐야 이거?
안경이 똑같은 게 몇 개?
아,
<laughs> 이게 단다단이지.
아 장난 아닌데? 나 이거 장난 아닌데?
확 온다, 처음부터.
어, 쉣. 아, 진짜 미치겠다.
씹덕인데 이성향이야.
<laughs> 시청인데 이야. 와.
지린다, 근데 진짜. 뭐랄까. 저 가방 봐. <laughs> 가방 미쳤어.
<laughs>
아, 사람 많아지니까 조용해진다.
어, 쉣.
아, 존나 웃긴다.
落ち着け。
이거 완전한 눈없애는 아니야.
朝の挨 拶くらいどうってことないさ。
그러네.
昨日の夜散々練習したんだ。
얘도 똑같아. 그래서
悟られてはならぬ。い
와, 이 장면 나왔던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아,
や待てよ、いくら仲良くなったからってくれたりする。
그지, 이 장면 나왔었지?
誰か別の人を待ってるに違いない。
그래, 그냥 지나쳐버리잖아.
이런 눈치 없는 새끼.
뒤통수한테 맞아라, 너는.
遅いし、行こ。
아니 뭐야? 이걸 봤다고?
아, 그 장면의 제 시점인가 보다. 일기 때인가요, 이 장면이? 이때도 있었어.
얘 시점으로 보여주는 거다.
아, 과거를 보여주는 거구나. 그래서 결국엔. <laughs>
아! 거꾸로. 아, 이거? 이것도 나왔, 나오지 않았나?
이거 나왔어. 서로 서로 쓰죠.
그지, 그지?
이거 이거 로맨스 일기 때네, 일기 때.
어, 맞아, 맞아.
야, 이거 좋아하는데 이때부터 있었구나 이 새끼.
すいません、綾瀬さん今。
이거 진짜 분위기 좋았었는데.
그래, 서로 이렇게
昼らしい学食じゃね？
안 맞는.
オカルンがそんな騒がしいとこ。
学食見てから行ってみよう。
이때부터 이 새끼가 이때부터 있었어.
<laughs>
<laughs> 아, 이러다 이제 여기서 바로 키갈 해버렸죠.
学食行っ てみるか。
<laughs>
얘 뭐야?
どこにもいない。
どこにもいない。
<laughs>
避けられてる。
어, 이제 좀 있으면
今朝自分。
그렇죠. 이제 키갈하죠.
예.
どこにいんだよ、オカルンは。
最悪だ。
쓱 가야지.
쓱.
ぐいぐい来られんの苦手かもな。
야, 이랬었는데 이제는 대놓고 연애를 하고 있죠.
綾瀬さん友達多いし、友達予備軍的な感じだろうな。
친구.
오!
<laughs> 저기 있었어.
오!
<laughs> 이 새끼 뭐야. 야, 이걸 이렇게 또 보여준다고? 그래, 이 하늘도 보였었어. 이 구도랑 진짜 부... 이 새끼.
진짜 미치겠네 이거.
思い上がってた。
あ、めっちゃブルー。
이것도 그러면 얘가 본 거야?
なん て不甲斐ないんだ 自分 は。
그런가 보네. 키갈 봤나? 봤나 보다.
すいません。
ごめん。
여기서 바로 키갈! 이때 있었어 얘가 이렇게?
아니 이, 이 위치에는 없었는데?
그러게?
<laughs>
<laughs> 제이십이와 인기의 비결은 무엇인가? 쓱 쳐다보고 서로의 존재 자체도 얘는 쟤 있는지도 몰랐나 보다.
왜 그러는 거야 얘?
친해지고 싶은 거 아닐까?
아, 진짜는 진짜를 알아본다?
어그로를 끌어보려 하지만 같이 놀래? 이런 느낌이야. <laughs> 학교에서 저러고 다닌다고? 어, 쳐다본다.
ふん。
<laughs> 응?
하지만 관심 없죠?
말을 걸어.
かくなる上は力と狡猾さだ。
그러면 일기 볼 때 얘 있으려나?
さすれば勝つ。
그게 궁금하다.
この戦場で後に戻れば地獄に落ちる。
궁금하다.
私にも敵が見える。君に話しかけている。
え、なんですか？どうして話しかけてきたんですか？
君はどうして綾瀬桃さんと仲良くしていられるんだ。
오,
も良いわけではない。冴えない君がだ。
오,
桃といつも仲良くしているなんて。
아니 저런데도 기분이 안 나빠?
アトリさんまで教えたまえ方
사실로 받아들이나 봐.
<laughs>
法、美女にモテるやり方を。
自分全然モテてないですよ。
オカル見つけた。もう一個の金玉。
아!
아,
ねえ、話割り込んじゃった。
大した話はしてませ んし、邪魔とですね。
좋아하는 거 맞나 봐.
オカルンの友達？
といえばそう言えるかもですね。
オカルンと仲良くしてあげてね。金玉あったのさ。
はい、その話外でします。
モテる秘訣、それは下ネタ。
아이 미... 아 진짜 미치겠다.
あなた ビー 組ですよね。あまり他クラスに出たりはいやめてもらえませんか。
이런 일이 있었어?
人だっているし。ああ、ごめん。じゃあオカルン外行こう。高倉くん、いやいやした疑う必要ないよ。
어? 뭐야 이 새끼.
아, 괴롭힘 당하는 줄 아나봐.
아,
違いますけど。
おい、ちげって言って目の前にいたら怖くて言えないでしょ。
아 그런 줄 알고
え、オカルン、はっきり言えって。言おうと。
아니, 저렇게 말을 하지 말라고. <laughs>
てめえちょっと黙れよ。
이런 일이 있었어?
어우, 얘는 좀 힘들다 근데. 장난 아니네. 와, 가와이나 이지를 하고 있네.
テンガロンチンコ。
그래? 뭐라고? 그게 뭐야?
<laughs> 몰라.
ビンタ負けるな。
와, 상당하다 이 새끼.
チンポ。
아!
てめえ死にてえのか。
신이 대놓까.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なんなのマジ腹。オカルンかっこいいからじゃね。
え、本当ですか？
어?
うん。
어?
아!
それより金玉だよ。
지금
ミーコの写真見たでしょ。
어? 그러네.
맞아, 아니네. 과거 아니죠.
金の玉の空 間は歪んでいるように見えました。
어, 아 헷갈려.
<laughs> 아, 그러면 또 계속 이 얘기를 들으면은
야, 이 새끼 이거.
彼らは間違いな く下ネタ を話している。
아, 그래, 저, 저렇게 생각할 거라고 또.
なぜだ。
그걸 어떻게 알았어? 역시.
<laughs> 아니, 여기 전개가
<laughs> 진짜 진짜 알아보는가?
ナチュラルに下ネタを振りまいているのかを。
동족이래.
아니 근데 가방 모임?
モモさんのような美女とイチャイチャしたい。
이짜이짜 시타이지라고 있네 진짜.
し彼らはこんなところで何をに住んでいる風には見えないが。
아! 초파도 아니고 저렇게 숨는 게 맞아?
奇遇だな。
이 새끼.
違う同じだ。ん
오오오오?
예? 나니가?
뭐야?
오, 모임!
예영청기.
예!
このままでは綾瀬さんと重なり合ってしまう。
오!
오, 그건 안 돼. 와, 코피 터진 거 봐.
オカルンのクラスのエロ野郎じゃん。
에로야로.
뭐야? 갑자기 또 나타났어?
ゲットだぜ。
개또다세.
<laughs> 개또래.
아, 어, 어.
아, 안 잡혀요.
고환이 개빠름.
오?
뭐야, 어떻게, 어떻게 한 거야?
실체가 있어?
あ、逃げた。
ああ、おんぶしてる。
이 새끼 존나 비호감이다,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처음에는 좀
ラジャー。
<laughs> 사망이 확정됐대.
<laughs> 불안하네.
下ネタの何が悪いんですか。
だがキモいんだよ。
씹덕은 아이여야 합니다. 오카롱하고 오이!
오, 뭐가 있긴 있네. 투명.
아예 그냥 쳐버려.
어?
붕알인데.
아파트 또 개박살나네.
아니, 붕알인데.
어우, 야야.
개쎄.
オカル
저거 어떡하냐 근데 진짜?
うちにしがみついて。
어, 야, 조심하자, 얘들아.
오.
뭐야? 어, 안 돼! 아, 으,
이때 마사카 아까
아,
걔 이름이 뭐지?
어?
今のエロ野郎じゃね。
저기까지 따라온 거야?
できたの。
<laughs> 아, 진짜.
まずいです。
왜?
어!
そう、待て。
뒤질 뻔했다.
저 땅바닥에 내려놓은 저기다.
あ、ありがとう。ハグしたい。
허그시타이.
아, 존나 싫네 진짜로 이 새끼.
君たちが何者かは後で聞かせ。
허그시타이.
ここは任せろ。
邪魔だから消えろっつってんだよ。
뭐 있어 너?
ジェットストリームアタック。奴を三方向から見るんだ。再帰性投影技術を使っている可能性が高い。
아, 존나 웃긴다.
뭐, 뭐, 오이. 뭐 알고 있나 본데, 근데?
아, 그러게.
어떻게? 뭘, 뭐야? 오.
남의 집을 이렇게 부셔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 뭐 있다, 뭐 있다. 저게 뭐야?
오.
와.
本気出すぜ。
엉키다, 음.
오. 미친.
ナイス オカル。
그런 거요?
실제로는 안 부서진 건가?
あんたもナイス。よくわかったね、あいつの弱。
透明といえば光学迷彩だと思ってね。
<laughs> 뭐야? 오, 나온다.
어?
어? 고질라!
何あれ、幽霊じゃない。
카이주 합심해.
카이주.
僕の手がかりで倒した金玉。
いちいち下ネタ言うな、気持ち悪い。
あ、ごめんなさい。でも嬉しいスキンシップ。
<laughs> 아, 진짜, 진짜 개 같다, 이 새끼. 아.
아씨.
어, 커지는데?
오.
高倉君、教えて。どうすれば下ネタ成功する？
下ネタ 下ネタうるせえんだよ。
좋아한다, 이 새끼.
嬉しい。
좋아한다. 보상이다. <laughs>
<laughs> 기뻐래, 씨.
개부럽다.
오!
오. 이렇게까지 커졌다고? 아니, 이거 진격의 거인 그거 아니야?
개 커졌는데? 그니까, 갑,
아! 그냥 일어나지. 왜 저거를 긁으면서 일어나냐.
와, 개 커지는데? 이 새끼가 먹고 있는 거네, 고환을?
잡기 전에 씹어버리지.
와, 와!
아! 일 분 봤다, 이씨.
와! <laughs> 진짜! 와!
이거, 이게 이렇게 끝나는 게 어딨음?
와, 진짜 일 분 봤어. 와, 진짜 역대급.
나 이렇게 빨리 간 적이 있었나? 안여대 캐리임.
그건 맞아. 꼴 보기 싫으면서 계속 보니까.
개변태 아녀대는 상당한 놈이다. 이거는 무직전생 그 새끼보다 더해. 야, 그거를 색드립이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모 스킨십에다가 <laughs> 좋아하는 게 존나 웃김. <laughs> 아씨.
그리고 그 기술 이름이 존나 웃겼어.
아, 그 이렇게 하면서 아.
어, 이렇게 하면서, 야! 달려! <laughs> 그리고 자빠져. 오카롱이 밀린다.
밀려.
<laughs> 오카롱이, 오카롱 밀린다.
오카롱 그 가짜 새끼 그거 그게 아 단다단 뒤지게 재밌네요.
진짜 재밌다. 와.
예, 다음 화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자 오스카레사.
오스카르산!